네, 그래서 오늘은 시헌님 발표에 이어서 시헌님께서 지금 추가 설명을 해주시고 싶은 부분이 계셔서 그 Optimization Method for PQC model들에 대해서 조금 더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아마 많으셨을 거라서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준비해주신 시헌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발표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게 녹화할 정도로 긴 부분은 아니라서요. 약간 난처하게 됐네요. 예, 어쨌든 이제 솔직히 textbook, 저희가 보는 이제 textbook 기준으로 보면 이제 finite difference gradient랑 이제 parameter shift rule을 사용한 analytic gradient를 이제 말하는데요. 이 parameter shift rule을 설명할 때 이 세타가 그 Pauli rotation의 rotation angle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정확히 말하면 이제 eigenvalue가 두 개이고 뭐 그런 식으로 조건이 붙긴 하는데, 네, 그런 걸 만족하는 대표적인 예시가 이제 Pauli rotation, Pauli matrix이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제 Pauli rotation들로 구성된 ansatz를 써야 이런 식으로 이제 parameter shift rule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냥 형태도 되게 단순하죠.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gradient element에 플러스 파이를 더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세타 element에 파이분의 1을 더하고 파이분의 1을 빼고 그 차이의 2분의 1이 이제 actual gradient랑 같다라는 내용이고요. 다만 이제 이게 그러니까 원래 있던 ansatz가 이제 Pauli rotation들로 기술되지 않아도 이거를 이제 Pauli rotation으로 decompose해서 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그렇게 decompose 한 다음에 이제 parameter shift rule 플러스 이제 gradient chain rule 이렇게 사용하셔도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시면 이제 analytic gradient를 잘 구할 수 있고요. 그다음 quantum natural gradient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저도 확실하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냥 model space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metric을 사용해서 이제 두 파라미터 사이의 거리를 측정한다는 게 있고요. 이제 그 metric은 이제 Fisher information이라는 이런 형태의 매트릭스로 나타내지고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원래 있던 gradient를 이 metric inverse네요. 네, 이 metric으로 여기에 맞는 gradient로 이제 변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당연히 좀 더 빠르게 gradient descent가 되겠죠. 저희가 원하는 건 파라미터의 Euclidean space에서의 최적화가 아니라 좀 더 landscape가 좀 더 잘 표현이 되는 그 모델 space에서의 gradient를 기준으로 최적화하고 싶은 거니까요.
네, 시헌님 채팅방에 질문이 김민재님으로부터 하나 올라왔어요. 그래서 parameter shift를 사용하는 이유가 미분이 안 되니 각도가 변화된 차이값을 활용해서 근사에 사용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미분이 안 된다는 게 어떤 부분을 말씀하신 거죠? Backpropagation처럼 그런 종류의 미분이 안 된다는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Quantum에서는 미분이 안 되지 않나요? 라고 여쭤보셨어요. 또.
네네. 뭐 이렇게 설명해도 되나? 네, 뭐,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gradient 값을 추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finite difference로 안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질문의 요지가 맞나요?
네, 맞다고 하십니다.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설명할 거는 그 유명한 SPSA 알고리즘인데요. 이거는 이제 양자 컴퓨터에서 뭔가 최적화를 할 때 정말 찰떡인 Optimizer고요. 이건 정확히 말하면 gradient descent는 아니고요. Gradient랑 유사한 뭐 gradient를 기반으로 샘플링을 한다고 봐도 되겠네요. 네. Gradient와 유사한 어떤 값들을 샘플링 한 다음에 이걸 기준으로 이거를 이제 gradient를 처럼 사용해서 최적화를 수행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선 두 개를 사용합니다. 이 점에서 시작을 한다 해볼게요. Gradient는 이쪽 방향이죠. 근데 이 gradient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 파라미터 개수만큼의 함수 evaluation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동전 던지기라고 설명하는 게 낫겠네요. 동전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어떤 방향으로 무작위 방향을 결정합니다. 이게 이제 델타라는 값이 될 텐데요. 델타 방향으로 던진 다음에 이 방향을 기준으로 finite difference gradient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gradient 방향 이 방향을 기준으로 이제 최적화를 하고요. 다시 여기서 마찬가지 방식으로 동전 던져서 이렇게 델타를 정하고 그쪽 방향으로 최적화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적화된 gradient 방향, 그러니까 가장 gradient가 큰 방향으로 진행하는 건 아니지만 이 방향인 finite difference 기울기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한 번, 두 번만 측정하면 되죠. 네, 그래서 필요한 function evaluation 개수가 많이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이 landscape에 어떤 노이즈가 있어도 예를 들면 저희가 평균값을 측정할 때도 아까 봤다시피 R번의 measurement를 하면 그 square root분의 R만큼의 그 정도의 오차가 생기지 않습니까? 네. 그런 오차에 대해서도 좀 더 robust, 그러니까 좀 더 덜 취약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간단하죠. 그냥 그러니까 좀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어차피 두 번밖에 측정을 안 하니까 그 두 개 차, 두 개 차가 이제 조금 그러니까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좀 차이가 나더라도 그 방향 자체는 크게 변하지 않으니까요. 근데 반면에 이제 gradient를 직접 계산하면 여기에서 오차랑 여기에서 오차, 여기에서 오차가 다 이제 방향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네. 그냥 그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한 논문도 있는, 그러니까 이게 처음 나온 논문도 있는데요. 이거를 읽어보려면 사실 최적화 Stochastic 최적화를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쉽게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이런 optimizer를 쓸 수 있구나 정도로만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optimizer끼리의 성능을 비교한 게 이렇게 되겠는데요. 이거는 그냥 gradient descent를 사용한 거고요. 이건 이제 natural gradient descent를 사용한 이제 natural gradient descent에서 좀 더 빨리 loss가 감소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PSA랑 이제 SPSA 플러스 quantum natural gradient를 사용한 게 있는데 조금 perturbation이 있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저희 평균을 내면 샘플 평균을 내면 gradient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원하는 네, 잘 최적화가 된 걸 볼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이 그림에서는 안 나오는데 그냥 일반적인 gradient descent랑 SPSA를 사용했을 때 function evaluation 횟수를 보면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같은 비슷한 최적화를 할 수 있는데 좀 더 적은 개수의 이제 function evaluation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 주제는 이제 barren plateau에 대한 건데요. 네, 일단 barren plateau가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ansatz들은 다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parameterized ansatz를 생각할 때 어떤 파라미터된 unitary들이 있고 그거를 이제 섞어주는 또 다른 unitary가 있고 이게 이제 layer로 번갈아가면서 나타내는 그런 형식의 unitary를 parameterized quantum circuit을 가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에 이렇게 만들어진 quantum state로 평균을 내서 이제 그게 이제 cost function이 되는 거고요. 이 cost function의 gradient는 이렇게 기술이 됩니다. 여기서 U 플러스랑 U 마이너스는 그냥 U의 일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U의 앞부분, U의 뒷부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값이 이제 gradient가 되는데 저희가 기대를 하는 거는 이 U가 충분히 expressible 해서 그러니까 얘가 general한 unitary를 표현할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걸 이제 그런 걸 이제 unitary T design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unitary를 기준으로 샘플 했을 때, 아, 이게 수학적으로 <laughs> 설명하기가 너무 어렵네. 이 unitary 기준으로 샘플 했을 때 그게 Haar random distribution이랑 어느 정도 polynomial order까지 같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제 general한 unitary를 표현할 수 있다고 그거를 이제 좀 더 수학적으로 어렵게 설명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이렇게 이 저희 기대를 가정하고 들어가니까 gradient 평균이 0이 나오고요. 근데 사실 이 정도까지 문제가 아니에요. gradient 평균이 0이더라도 그 variance가 0이 아니면 계속 학습이 가능, 그러니까 학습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다만 문제는 이 variance도 잘 보시면 아, 이게 이제 경우에 따라서 나눠진 건데 맨 마지막 경우로 볼게요. 이 마지막 경우는 이제 U 전체가 이제 unitary T design일 때를 말하는 건데 보시면 N이 이제 큐빗의 개수거든요. 큐빗의 개수에 exponential하게 gradient, 아, 그러니까 gradient variance가 감소합니다. 아, 이 말은 그냥 gradient 자체가 없어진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여기서 한 거고요. 이제 layer가 많을수록 이제 네, 뭐 더 expressible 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layer 많은 쪽을 기준으로 설명을 하면 이 gradient variance가 어떻게 보면 다시 말하면 gradient 값 자체가 이렇게 감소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스케일이 log scale이니까 exponential하게 감소하는 그런 불상사가 보이고요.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피할 수 있냐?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 cost function을 정의할 때 이 cost function을 각각의 큐빗에 대해서 어떤 큐빗에 대해서 측정한 다음에 그 측정 값들의 합으로 나타내는 그런 local cost function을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조금 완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global cost function을 썼을 때는 그러니까 이 모든 큐빗에 대해 joint measurement를 하는 그런 값으로 cost function을 구성했을 때는 circuit depth가 얕든 깊든 상관없이 무조건 barren plateau에 걸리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gradient가 exponential하게 vanish 없어지는데요. 근데 local cost function을 썼을 때는 그러니까 이 큐빗 각각에 대해서 측정해서 그런 측정값들을 조합해서 Cost function을 구성했을 때는 로그 n의 depth, 그러니까 되게 얇은 서킷이죠. 그러니까 로그 n까지는 barren plateau가 나타나지 않고, 그러니까 gradient가 polynomial하게 감소하고, 물론 이제 서킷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다시 barren plateau가 나타나지만 어쨌든 얇은 shallow depth circuit 사용하고 그 다음에 local cost function을 사용하면 어떤 식으로든 이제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네, 그게 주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textbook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여줬어요. 네, 이건 이제 textbook에서 직접 돌려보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모든 큐빅 개수에 대해서 이제 여기는 이제 global cost function이거나 아니면 서킷 길이가 이제 linear하게 늘어날 때의 경우고요. 보시다시피 gradient가 exponential하게 감소하고요. 다만 local cost function이랑 constant depth, 그러니까 얇은 서킷을 썼을 때는 gradient가 감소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barren plateau를 피할 수 있다. 그 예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사실 수학적으로 이렇게 검증을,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gradient 수학적으로 받쳐주는 경우는 사실 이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추가 발표까지 너무 알차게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가 레코딩 끌게요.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까지 유익하게 레코딩에 남길까요? 아니면 레코딩을 끄고 Q&A를 해볼까요? 없으시면 레코딩을 끄고, 아, 하나 나왔네요. 네, 네. 큰 설명 감사드린다고 합니다. 네, 그럼 레코딩을 종료하고요. 오늘 이렇게 두 가지의 중요한 발표를 준비해 주신 시헌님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시간 이제 하나 남았고요. 6월 20일에 모두팝 많은 분들이 만나고 싶어 하시는 <laughs> ETRI 방정호 실장님의 모두팝 기대해 주시고요. 아마 신청이 올라오면 좌석이 한정돼 있어서 많이 신청하실 수는 다 받을 수 없을 수 있으니까 공지가 뜨자마자 빨리빨리 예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링크도 저도 빨리 받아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live cast가 이번엔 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저도 현장에 아무튼 갈 생각이니까 저를 또 한 번이라도 더 만나고 싶으신 분이 혹시 계시면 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헌님.